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8월 13일 수요일, 비가 지난 밤부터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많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지금 강릉 방향, 어린이 버스가, 스쿨버스가 전복됐다는, 추돌사고로 전복됐다는 속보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고 빗길 안전운전 특별히 신경 쓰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벌써 이렇게 하루하루의 삶이 다 다릅니다. 여러 가지로. 하여튼 오늘도 저는 아침에 철조망이라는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철조망, 다선 김승호. 보일 듯 보이지 않는 것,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실상은 존재하여 굴레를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선을 가장한 거짓과 약자보다 맹목적인 강자의 손을 들어주는 권력이 있습니다. 존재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늘 한쪽을 편들어 억울하게 만들어버리고 외면하거나 기억에서 지워버리는 편견, 가끔은 없는 것이 죄가 될 수 없다고 하면서도 냉정히 생각해보면 가난은 죄라는 현실이 됩니다. 오늘 물질에 대한 결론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절대로 가난하지 말자고 다짐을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오래전 벌써 20여 년이 지난 뭐라 그럴까요? 면책, 그러니까는 파산 면책 판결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파산 면책을 받은 내용의 금액, 그 신용카드사가 어떠한 부분으로 했냐면 한국자산관리공사로 채권을 팔아버립니다. 파산 면책 후에요. 채권을 팔아버리니까 그 채권으로 인해서 재판을, 소송을 한국자산관리공사가 5년에 한 번, 10년에 한 번씩 소송이 들어옵니다. 그 소송을 할 때마다 파산 면책에 대한 자료를 제출하면 기각을 하고는 했습니다. 법원이. 근데 어느 순간 파산 면책 판결문을 제출했는데도 그 집행을 그 판결을 뒤집어 엎는 그런 재판부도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옳은 걸까요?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해서 헌법은 일사부재리 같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재발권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헌법상. 근데 그렇게 해서 판결문 20여 년 된 판결문을 갖고 보관하고 있는 사람도 드물지만 그 판결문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자산관리공사라는 국가기관, 그러니까 보조기관이겠지만 국가기관에 손을 들어주는 그런 재판과 판결이 실질적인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억울하고 무의미한, 진짜 무거운, 어떻게 보면 중형과도 같은 민사소송에서 그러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데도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 물론 뭐 항소도 하고 여러 가지 하겠죠. 제스처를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한 법 집행의 잘못된 오류가 계속 지속되고 그러한 법의 오류를 이용한 산하기관, 법의 정부의 산하기관이 그런 행실을 계속한다고 한다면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은 그 돈을 다 빚으로 갚아야지만이 해결이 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 어리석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현실, 이것이 사법부의 현실입니다. 오늘 그 사안을 일단 말씀드리고, 어제 새벽 1시에 김건희가 구속됐습니다. 구속영장 발부로 남부지방법원, 남부구치소죠. 남부구치소로 대기하고 있던 남부구치소에서 구속 수감이 됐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자업자득이고 인과응보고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자신들이 한 일에 대한 자신들의 책임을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 될 것이고, 그러한 사안들이 올바르게 집행됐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자, 심은 대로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라는 옛날 속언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많은 상황들을 지켜보면서 정말 얼마나 욕심과 허울이 사람을 망가뜨리고 또 나라까지도 이렇게 진흙탕으로 망가뜨리는 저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는 국민들의 여론, 밤새 잠을 설쳤습니다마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일들이 차곡차곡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무엇보다도 요새 또 한 가지 이슈화되고 있는 게 친일 자손들의 재산입니다. 땅 문제. 국가가 환수를 하지 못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특별법을 제정해서라도 반드시 환수해야 한다. 독립유공자들, 그들은 가난하게 살고 어떻게 그 친일 자손들은 3대에 이어서 그 자산을 계속 국민의 피와 같은 그러한 땅덩어리를 땅땅거리면서 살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법부, 또 검찰 권력, 그리고 경찰 권력, 그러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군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싹 다 청소를 해야 하는 그러한 시점에 우리나라가 도달했다라는 것에 꼭 이 말씀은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반드시 그렇게 돼야 대한민국의 진정한 민주주의 그리고 자유국가가 도달하지 않겠는가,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여러분 제가 열심히 또 얘기는 했지만 제가 또 일정이 많이 <laughs> 있습니다. 약속도 있고 하여튼 좋은 날 좋은 시간 되시고요. 시창작 토크는 벌써 1092회입니다. 1092회 시창작 토크. 예. 아, 벌써 이렇게 해버렸기 때문에 또 의미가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비에 주의하시고 그리고 항상 여러분 삶에 기쁨과 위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타켓은 누굴까요? 이제 법원의 또 특검의 화살을 이제 바라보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